사십의 x가 얼마다? 이다. 사십의 x제곱이 이. 이게 x 넘어가야 되겠지, 그지? 십분의 일의 y제곱이 팔. 팔이 뭐야? 이의 세제곱 이렇게 쓰는 게 좋겠지. A의 z제곱이 사야. A의 z제곱이 사. 사는 이의 제곱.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자, 문제에서 x분의 일, 그 다음에 더하기 y분의 삼 빼기 z분의 일이 일이다 라고 했어. X분의 일 당연히 여기서 나오겠지. Y분의 일, z분의. 여기 z 쓰고, 여기 y 쓰고, x 쓰면 된다, 그지? 근데 요놈이 어디서 나와? 여기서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게 z분의 일이니까 어, 이가 일로 넘어가야 돼, 이는. 알았지? 자, 이가 넘어갈 거야. 이가 넘어가면 이분의 일이 돼. 반대로. 여긴 일 이렇게 된다, 그지? 자, 이게 더했네? 더한 거는 얘네들 곱하고 얘는 나눠라 이런 뜻이야, 그지? 얘네들 곱할 거야. 사십 곱하기 십분의 일 나누기 루트 a야, 이거는, 그지? 이렇게. 그 값이 이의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삼 더하기 z분, 아이고, 빼기 z분의 일 이렇게 된 거야, 그지? 근데 여기 얼마나 그랬어, 지금? 일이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지? 일. 그러니까 이게 일이야. 오케이? 자, 여기가 얼마야? 사지, 그지? 사 나누기, 즉, 곱하기 루트 a분의 일, 나누기 곱하기 하면 역수가 되니까 이게 이다, 이런 뜻이야, 그지? 루트 a분의 일은 사가 넘어가 이분의 일이다, 그지? 그럼 루트 a가 이란 뜻이잖아, 그지? 양변 제곱하면 a가 얼마다? 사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오케이? A 값 사. 이 정도는 뭐 해야 돼.